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유월 십일일, 네, 토요일입니다. 네, 주말인데요. 아, 일단은 좋은 편안한 주말을 보내시기를 바라고요. 어, 오늘도, 어, 여러분들에게 이 국적법 개정 법률안, 뭐 한동안 이 반대 여론이 뜨겁게 일었었죠. 그래서 저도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드렸었고, 어, 그리고 또 논평까지 내기도 했었습니다. 어, 오늘은 좀 최종적으로 이 정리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이 국적법과 관련돼서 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난 유월 칠일 네, 입법 예고 기간이 이제 만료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법무부는요, 이번 국적법 개정 법률안을 어떻게 추진할 것인지 이 막바지 고민에 빠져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를 읽을 수가 있는데요. 지난 오월 이십팔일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뭐 일부 언론들에 의해서 또는 반대 주장을 펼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 잘못 전해지고 있는 그런 내용들에 대한 이 구체적인 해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법무부에서는 이 국회 또 동포단체 또 전문가 등을 대상으로 이 소규모 간담회를 계속 가지면서 이 잘못 알려진 것에 대한 이 적극적인 해명에 나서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의견을 청취하는 또 시간도 함께 갖기도 했습니다. 에, 마침 제가 어제 유월 십일일 네, 법무부 국적과로부터 이 오월 이십팔일 기자 브리핑에 의해서 이 작성된 해명 자료를 이 전체적으로 이 전달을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 내용을 보니까요, 뭐 좀 여러분들에게도 이 국적법 개정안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그거를 다시 한번 좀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라는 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또 잘못 알려진 부분들에 대해서 이 법무부는 어떻게 답변을 주고 있는지, 예, 그리고 또 이 법무부 답변 내용 중에서도 아, 그래도 이거는 그렇지 않다, 좀 이런 부분에 더 심도 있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국적법 개정 법률안, 이 반대 논란을 이제 뭐 매듭을 짓는 그런 것도 좀 필요하기도 하고, 다시 뭐 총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볼 필요성도 있다 싶어서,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전달하기에는 시간이 좀 길게 걸리기 때문에 제가 세 번에 나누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방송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이 동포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과 이 시청을 바라고요. 특히 이번 이 국적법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 시중에 떠도는 이야기만 듣고 이렇게 반대 목소리를 내시는 분들, 어, 특별히 더 이 방송을 좀 심도 있게 들어봐 주시고, 어, 그래서 충분한 이해를 가졌으면 하는 것이 또 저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요, 이 첫 방송 일 부에서는요, 이 국적법 개정안 도입 배경과 그리고 제도 개요, 또 거기에 따른 이런 법무부의 답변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이 부에서는요, 이 국적법 개정안의 주요 쟁점이 이 이중국적, 그러니까 복수국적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복수국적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이 반대하는 분들이 주장하고 있는, 또 시중에 떠돌고 있는 그런, 어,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여기에 대해서 그냥 법무부의 그 답변도 좀 보고요. 그리고 그 답변 속에서 그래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서, 어, 그 부분과 관련돼서는 이 부에서는 좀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삼 부는요, 이 국적법 개정안과 관련돼서, 어, 실제적으로, 어, 한국에서 아이를, 어, 출산하고, 어, 양육을 하고 있는 이 중국 동포 한 가정의, 에, 사례를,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 이 한국에서 태어난 이 중국 동포 아이를 두고 있는 부모님들이 꼭 명심해서 들어야 할 그런 내용들도 좀 있을 것 같다 싶어서요. 그 이야기를 좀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삼 부에 걸쳐서 오늘 이렇게 국적법 개정안 총, 어, 뭐랄까요, 이 정리를 한다 생각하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예, 일 부, 이 부, 삼 부 모두 꼼꼼히 한번 다 이렇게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일 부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적법 개정안, 이 도입 배경과 제도 개요, 거기에 따른 이제 법무부 답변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일단은 이 국적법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이 법무부가 이 도입 배경하고 제도 개요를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지, 예, 그 내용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도입 배경은요, 어, 그동안 영주자의 자녀는 이 국내에서 출생하고 정규 교육 과정을 이수하여 국민에 준할 정도의 이 정체성과 유대감을 가지고 있더라도 부모가 국적을 취득하지 않는 한 본인이 성년이 되어 귀화 허가를 받기 전까지는 우리 국적을 취득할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 한국에서 태어났지만은 그래서 한국식 교육을 받고 거의 뭐 한국어를 쓰고, 어, 그러니까 뭐 본인은, 어, 나는 한국 사람이다 생각하고, 어, 이렇게 이, 지나고, 지내고 있지만은, 어, 그러나 국적은 부모가 한국 국적이 아니면은 아이가 한국 국적으로 귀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그전까지 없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 아이의 이제 정체성과 어떤 그런 유대감을 좀 더, 어, 이렇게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는, 예, 조기에 아이라도, 어, 그러니까 부모가 한국 국적 갖고 있지 않은, 어, 그런 아이라고 하더라도 이 한국 국적을 조기에 이렇게 부여해 주는 게, 예, 좀 필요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도입을 하게 됐다라는 그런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도 개요를 보면은요, 영주 자격 소지자 중 이 대에 걸쳐서 이 국내에서 출생을 하거나 구한말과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 등으로 시베리아, 만주 등지로 이주를 하였다가 항중수교나 씨아이에스, 그냥 구소련 지역이죠. 이 독립 이후 그 후손들이 뿌리를 찾아서 이 모국에 귀환하고자 이 국내에 영주 귀국한 동포들처럼 우리와 혈통적, 역사적으로 유대가 깊은 재동포로부터 이 국내에서 출생한 자녀는 이 신고를 통해 우리 국적을 취득할 수 있게 한다라는 거고요. 어, 다만 육 세 이하의 자녀는 즉시 신고 후 우리 국적을 취득한 후 우리 국 교육제도로 편입될 수 있도록 하고, 칠 세 이상인 미성년 자녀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오 년 이상 체류한 경우에만 이 신고를 통해 국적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국적을 취득한 후 국내에 영구 정착 가능성이 높은 사람에 한정을 하여 간이하게 국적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였다라는 이런 설명입니다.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 그러니까 이 대에 걸쳐서 한국에서, 어, 태어난, 어, 그런 집안인 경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구화교의 집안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중국 동포나 어떻든 해외의 동포들이, 어, 어쨌든 한국에, 어, 정착하기 위해서 영주권을 취득하고 있는 그런 가정에서 태어난 재외동포 자녀들, 이들에게 우선적으로 이렇게 한국 국적을 쉽게 취득할 수 있도록 국적을 부여해 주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네. 음, 뭐 그렇게 하면서 또 좀 더 하면은 육 세 이하의 자녀는 바로 즉시 신고만 하면은 한국 국적 취득하게 하고요. 칠 세 이상인 미성년 자녀에게는, 어, 일단은 오 년 이상 계속 체류한 경우가 입증이 되어야만이, 에, 그러니까 예, 한국 국적을, 어, 쉽게, 예, 취득할 수 있게끔 해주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좀 이와 관련돼서 이 반대하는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 또, 어, 이렇게, 어, 흩어져 이렇게 뭐랄까 잘못 알려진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 법무부가, 어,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열 가지 질문에 대해서, 어, 이렇게 해명을 하는, 어, 그런 자료를 냈는데요. 어, 그래서 요 내용은 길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세 번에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부 시간에는 일단 한 세 가지 정도만 먼저 한번 주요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 특정 국가 출신의 외국인을 위한 제도이다. 어, 그러니까 이번 법 개정으로 이 알려진 게 이 중국인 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화교의 자녀 이 구십오 퍼센트가 어, 이 한국 국적을 쉽게 받을 수 있게 된다, 뭐 이런 보도가 나오는 바람에, 어, 그래서 이 좀 반중 정서를 갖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이 이번 국적법 개정안에 대한 반대의 목소리가 좀 높아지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뭐 국민청원 게시글에도 이 반대 청원자가 어, 갑자기 늘어나서 한 삼십일만 명에 이르기도 했습니다. 어, 그 사람들이 주주하는 게 이거였죠. 이 특정 국가를 위해서 만든 이번 국적법 개정안 아니냐. 그러니까 그, 그 특정 국가가 바로 중국이라는 것이죠. 여기 대해서 이 법무부가 이 어떻게 좀 정확하게 해명을 했냐면은요. 어, 먼저 요 표를 먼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영주자의 국내 출생 자녀임을 요건으로 영주권을 취득한 외국인 현황인데요. 표를 보시면은 총계가 한 팔천사백오십구 명입니다. 거기에 이제 중국, 한국계 중국인, 베트남, 대만, 우즈벡, 러시아, 하주계 러시아 쭉 이렇게 좀 나와 있죠. 어, 요 표를 보면은 영주자의 국내 출생 자녀가 이 중국 국적자가 월등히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천사백오십구 명 중에 중국 국적자가 중국과의 한국계 중국인을 모두 포함을 해서 칠천오백칠십칠 명으로 팔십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 법무부가요, 이번 국적법 개정안으로 이 적용되는 대상은 이 중국 국적자 중에서도 한국계 중국인, 그러니까 중국 동포, 이 조선족 삼천칠백이십오 명만, 어, 이번에 국적을 쉽게 부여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대만으로 나와 있는 이백일 명이 있는데요. 요거는 물어보니까 이 화교, 구화교, 그러니까 한국인화된 화교죠. 거의, 거의 한국에서 이 세대 이상, 어, 계속 살면서 거의 한국인의 거의 동화되다시피 한 화교인데요. 여전히 이분들이, 어, 외국인 신분으로 한국에서 이렇게 이 세대 넘게 살고 있습니다. 이 대만 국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그분들이 한 이백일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계 러시아 한 네 명 정도, 이 고려인 동포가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지금 전체적으로 그래서 한 삼천구백여 명 정도가, 어, 이번에 이 국적법 개정 시행령이 예, 그 개정 법률안에 이제 적용 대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특정 국가 출신의 외국인을 위한 제도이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이 법무부가 뭐라고 답변을 하냐면은요. 결과적으로는 역사적 지리적인 요인으로 인해 현재 정책 대상자들 중 특정국 출신 외국인의 비중이 많으나, 이 지금 중국 국적자가 많은, 많죠. 이 중국 동포들만 보더라도 훨씬 많으니까요. 그리고 추후 정책 환경의 변화에 따라 기인을 하여 이 영주자로 진입하는 국가가 다양해짐에 따라서 이 특정 국가에 대한 집중 현상은 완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지금은 특정 국가 출신이 많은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앞으로 이 영주 자격이 점점 확대되면서, 어, 이제 그 국가 출신이 이제 다양해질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법무부의 해명 자료였습니다. 어, 두 번째는요, 우리 국적제도의 근간인 혈통주의를 포기하는 것이다 라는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법무부는 혈통주의 근간을 유지하면서 출생지주의를 일부 보완하려는 것으로 혈통주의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다. 이건 앞서 설명해드렸죠. 이 재외동포 자녀에게 우선적으로 부여해준다는 말씀을 했기 때문에 혈통주의를 그대로 유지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공청회 개최 시 의도적으로 개정안에 대해서 찬성하는 패널로만 구성하였다. 여기에서 법무부는 이 공청회 준비 시 반대 입장을 가진 전문가 패널을 참여시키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대상자를 물색을 하였으나 적절한 국적 관련 전문가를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적절한 전문가가 추천되거나 확인이 되면은 그분의 의견도 청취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답변을 주고 있고요. 어, 네 번째는요, 많은 국민들이 반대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개정을 지속 추진할 예정이다 라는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법무부는요, 유월 칠일 입법 예고 기간 중에 접수된 의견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법률 개정안 최종안을 마련할 예정이다. 어, 최종안이 마련되어 추후 국회에 제출된 후에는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서 개정안의 적절성에 대해 추가 논의하게 될 것으로 생각된다. 이렇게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그 유월 칠일 그 입법 예고가 된 마지막 날에 그 국민, 어, 입법 그 전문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니까요, 이번 이 법무부의 그 국적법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의견을 주신 분들이 한 사천여 명이 좀 넘었습니다. 어, 거기에 보니까 뭐 반대하시는 의견이 뭐 상당히 더 많은 걸로 이렇게 보여지기는 했는데요. 그래서 상당한 관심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법무부는 그 의견들도 충분히 검토를 해서 이 최종안을 마련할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국회에 넘어가면은 또 국회에서도 이번 개정 법률안이 적절한지 또 거기서 논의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법무부의 입장입니다.
네, 뭐 일 부는 앞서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어서 계속 이 부, 또 삼 부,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국적법 개정안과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명확하게 또 이해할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이 부에서 계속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